지구는 이미 심판, 내 말을 안 믿겠지만 이미 심판 구도로 들어갔어. 이제 미래는 엄격해지는 거야. 이 백회를 열어버리면 이 지구상 인간으로서는 죽으라 소리거든. 더 이상 넌 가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. 레벨도 다 없어지고 백회열리고. 알겠죠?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거야. 이 심판이 유월 일일부터 시작됐어. 백회 심판이라는 단어를 내가 처음으로 썼죠? 네. 여러분들은 백회 심판이 내가 시작됐다고 자꾸 떠들었죠? 네. 유월 일일이 무서운 달이야. 백회 심판이 지금부터 시작했으니까 인구가 급격히 암에, 암 환자가 급격히 늘어날 거예요. 알겠죠? 어, 이거는 우리 백궁에서 우주를 통제하는 시스템에서 하는 거니까 누가 시비 건다고 어, 내가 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. 이 지구가 정확하게 필요한 인구는 칠억 정도야. 그러니까 백회 심판을 넣어놓은 거예요. 마지막 칠억은 오리지널들만 남게, 욕도 안 하고 남한테 시비도 안 걸고 싸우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만 남겨놓는 작업이 백회 심판이 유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전 지구에 시작이 돼버렸어요. 이해가죠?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세계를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. 예, 그래서 내가 유월 일일부로 뭐 한다고요? 여러분들을 갖다가 백회를 가지고 심판하죠? 그래서 나는 이 백회 심판은 누구에게 욕을 하거나 소리를 높이거나 이런 사람들은 모두 백회가 열리면서 암에 걸려요. 암에 걸리는데 암세포가 바로 들어와. 이런 심판을 내려놨어. 그 다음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백회가 열리는 데는 욕 소리야. 특히 허경영을 비난하는 말이나 허경영을 비난하는 말을 귀로 듣고 가만히 있게 되면 레벨까지 다 없어져. 레벨도 다 없어지고 백회열리고. 알겠죠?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거야. 이 심판이 유월 일일부터 시작됐어. 지구는 이미 심판, 내 말을 안 믿겠지만 이미 심판 구도로 들어갔어. 이래 나와요. 백회
백회.
다 껴있죠? 허경영이가 좀 이상해.
허경영이가 좀, 허경영 신임 좀 이상하네요.
손대.
나갔죠? 네. 레벨,
레벨, 레벨, 제로,
레벨, 제로. 다 나갔죠? 네. 그럼 이 사람 레벨은 무무야. <laughs> 최고로 높은 레벨이야. 그리고 진인이야. 그런데 레벨 없어졌어? 백회 열렸어? 암 체제로 들어갔어. 그러면 이건 내가 아니면 이걸 넣어줄 사람이 있나? 닫아줄 사람이 있나? 없는 거야. 이게 심판이야. 그 여러분들 뭐 심판하니까 막 거창하게 막 갖다 죽이는 게 아니에요. 조용히 심판해버려. 사라지게 해버려. 그걸 그냥 죽이잖아. 암의 고통이 나중에 오기 시작하면 창자 끊어지고 이 고통, 통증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통증이 오게 해놨어. 이제 이해가지? 자, 백회 다 끼고 레벨 원상복구되라. 레벨 무무.
레벨 무,
<clears throat> 백회 다 깼어.
이렇게.
들어가요. 자, 이것이 우리 둘이서 짠 거예요? 실제 일어나는 일이에요. 그러면 백회가 열리지 않은 사람이 암 걸린 사람 지구상에 하나도 없어. 전부 백회가 열린 사람이 지금 오십 퍼센트야. 하늘궁 오는 사람은 닫아줘. 그래서 내가 에, 그러면 이 백회의 심판을 백회 심판을 하는 이유는 백회 심판을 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은 이걸 예사로 보는데 이 백회 심판이 인구 문제를 혁명하는 작업이야. 그러니까 이미 인류를 줄이는 일을 시작해. 이게 뭐냐? 인구 조정. 인구를 조정하는 일이 시작됐단 말이야. 그래서 얼마까지 조정하냐? 십분의 일. 현 인구의 십분의 일이 백궁에서 목표 지점. 그래서 칠억, 칠억까지 인구가 내려가게 돼. 예, 그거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인도와 중국과 인구가 많은 지역은 어마어마한 전염병이 돌 수가 있고 수많은 인간이 팍팍 쓰러져 나간다고 봐요. 그러니까 환경이 얼마나 쾌적해지냐? 이 지구가 정확하게 필요한 인구는 칠억 정도야. 그러니까 백회 심판을 넣어놓은 거예요. 마지막 칠억은 오리지널들만 남게. 욕도 안 하고 남한테 시비도 안 걸고 싸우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만 남겨놓는 작업이 백회 심판이 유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전 지구에 시작이 돼버렸어요. 이해가죠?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세계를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다는 걸 알아요. 그래서 아까 인구정책은 우리나라는 오천만 정도를 유지하려고 내가 하는 거지만 미국이나 중국 이런 나라는 인구를 급격히 십분의 일로 줄여야 돼. 그래야 지구 환경이 살아나고 코로나나 전염병, 대유행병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어요. 알겠죠?
신님께서 닫아주신 분들의 백회는 어떨 때 또다시 열리는지요?
아, 백회가 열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부부지간에 서로 싸울 때 열리고, 상대방을 무시할 때 열리고, 그러니까 에, 이제 이게 심판이 시작된 거예요. 원장님은 의사예요, 의사. 자, 우리 원장님은 지금 백회도 닫혀 있고 레벨도 무무고 천사, 대천사고 다 있죠. 마음속으로, 마음속으로 집사람, 집사람을 마음속으로 한번 미워해봐. 욕을 한번 해봐. 되게 남 하는 일에 간섭 많이 해섰네. 이렇게 한번 해봐. 그렇게 마음속으로 해봤어요?
예.
응? 자, 백회.
백회.
간단하게 열렸죠? 이제 미래는 엄격해지는 거야. 이 백회를 열어버리면 이 지구상 인간으로서는 죽으라 소리거든. 더 이상 넌 가치가 없다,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한 번도 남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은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백회가 안 열려. 내가 요새 해보니까 주로 육십이 넘은 칠십이 넘은 사람들은 백회가 열리는 사람이 없어. 암이 걸린 사람 빼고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부부지간에도 자기 탓으로 돌리고 원망을 안 했다는 소리야. 그 사람들은 백회가 다 그대로 있어. 근데 뺀질뺀질한 사람들은 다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 백회가 열려있고 몸에 암이 한두 개씩 다 있어. 그렇죠? 방금 마음으로 했죠? 열리죠? 그 마음을 어떻게 모여야 되겠어?
좋게 먹어요.
어, 허경영 신인님이 심판을 시작했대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심판이 시작됐대. 전 지구에 해당되는 거예요. 동물은 제외예요. 알겠죠? 그러면 이, 이게 시작됐다는데, 아이고, 지가 시작해봐야 뭐가 있겠어 이랬는데, 방금
백회.
마음속으로 뭐 욕을 하니까 그냥 백회가 열려버리고, 백회
백회.
있어요?
없습니다.
레벨 손 내려야지.
레벨.
레벨 영.
레벨 영.
레벨 영도 없어. 레벨 다 없어져. 그죠? 어. 그 다음에 대천사.
대천사.
대천사는 그대로 놔둬요.
오, 대천사.
대천사는 그대로 있고, 또 뭐가 하나 그대로 있냐면 축복 그대로 있어요.
축복.
축복하고 대천사는 안 없어져요. 뭐가 없어요? 레벨 <laughs> 백 개 열려서 암 걸린. 이건 그대로 있어요. 알겠죠?
예.
음. 그러니까 대천사와 축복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건 죽었어도 만약 여기서 이제 암이 걸려서 죽어도 백호에 백궁으로 가는 거야.
예.
아니, 또 뭐가 안 없어지냐? 명패.
축복 명패, 대천사 안 없, 안 없어집니다. 알겠죠? 그거는 명심해요. 그거는 백궁까지 가는 데는 지장이 없으나 빨리 가게 돼버리는 거예요. 암이 걸려가지고 그 고통을 느끼게 되는 거지. 그게 유월 일일부터 백회심판. 백회심판이라는 단어를 내가 처음으로 썼죠? 네. 여러분들은 백회심판이 내가 시작됐다고 자꾸 떠들었죠? 유월 일일이 무서운 달이야. 백회심판이 지금부터 시작했으니까 인구가 급격히 암에, 암 환자가 급격히 늘어날 거예요. 알겠죠? 어, 이거는 우리 백궁에서 우주를 통제하는 시스템에서 하는 거니까 누가 시비 건다고 어, 내가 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. 아시겠죠? 어, 이제, 이제 와이프하고 시비, 심리전 하면 되겠어요?
안 하겠습니다.
안 해야지. 뭐 와이프와 심리전이 오려고 그러면 오 스톱 no no stop 이래야지. 근데 내가 있으니까 실컷 싸우고 신임한테 가서 백회 다시 닫아달라고 그러면 되겠지. 요런 맘 먹지 말아요.
예.
에? <laughs> 알았죠? 예. 내 옆에 오래 있는 것보다 빨리 가는 게 안전할 거예요 지금. <laughs> 아주 내가 뭐 목이는 부드러워 보이는데 엄청 스릴 있는 사람이야. 어, 그러잖아. 금방 뭘 열어버릴지 모르잖아. <laughs>